더 상쾌하고 깨끗한 공간을 원한다면, 저렴한 비용의 확실한 서비스와 고품격 청소 서비스를 이용하세요. 서비스 예약이 몰리는 날에는 한달전 마감되는 경우가 발생해 일정이 정해지면 빠른 시간 내에 예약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직접 청소하기 어려운 집안 전체의 찌든 때와 기름때 제거 등이 포함되며 창틀, 내부유리, 방충망, 베란다, 다용도실, 화장실과 조명기구, 방, 수납공간 등 실내 공간을 청소해드립니다. 오염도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32평형의 경우 평균 약 7시간 전후로 진행되며 완벽하고 깨끗한 청소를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청소업체 이사마스터.